九一文化社易生子 金承九 저자의 해설은 복희역에 대한 저자의 새로운 발견입니다. 인류사회의 입문시조 태호 복희씨이십니다. 복희씨는 하늘을 이어 태어나셔서 목의 덕행을 지니신 동이불학의 수장이십니다. 제께서는 주로 봄을 주도하셨고 해의 밝음으로 인류의 새벽을 여신 선구자이십니다. 고로 태호라고 부릅니다. 역전에서 이르기를 옛날에 복희씨가 천하의 왕할 때 우러러 하늘의 상을 보고 구부려 땅의 법을 보며 새와 짐승의 문외와 땅의 마땅함을 보며 가깝게는 몸에서 취하고 멀게는 물건에 취해서 비로소 팔괘를 만들어 신령스럽고 밝은 덕을 통하며 만물의 정을 분류하셨다. 우주는 시간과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그중 시간은 허무적 존재로서 공간에 붙어 있습니다. 만약 공간이 사라지면 시간도 없어집니다. 공간은 만물이 생존하는 장소로서 사람도 이곳에서 태어나고 활동하며 사망합니다. 역 또한 이곳에서 생생불식합니다. 복희역에서 팔괘를 자연수의 순서로 반시계 방향을 향해 배열하면 시간을 상징합니다. 즉, 건일, 태 이, 리 삼, 진 사, 손 오, 감 육, 간 칠, 곤 팔입니다. 그런데 시간의 팔괘를 각각 거꾸로 배열하면 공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시간과 공간은 동체입니다. 복희역에서 팔경괘를 음양수의 순서로 반시계 방향을 향해 배열하면 공간을 상징합니다. 즉, 건일, 손 오, 리 삼, 간 칠, 태 이, 감 육, 진 사, 곤 팔입니다. 또 공간의 팔괘를 각각 거꾸로 배열하면 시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공간과 시간은 동체입니다.
혼돈이 열림에 하늘 땅이 자리를 정하고 하늘 땅이 자리를 정함에 역이 그 가운데서 행합니다. 설괘전에서 역은 거슬려 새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역수는 팔에서 이래로 새어나가고 아래에서 위로 자랍니다. 자연 세계를 보면 우선 땅이 생기고 땅 위에 산이 생기며 또 산 위에 물이 생기고 물이 생기니 식물과 수목이 생깁니다. 바람과 우레가 생기면서 불이 생기고 불이 생기니 지면에 수증기가 생기며 수증기가 상승하여 구름이 생기며 그 위에는 푸르른 하늘입니다. 그림을 보시는 바와 같이 팔괘가 아래에서 위로 상승하며 나선형으로 하늘을 뚫고 오릅니다. 즉 여덟 별괘가 공팔 간칠, 감육, 손오 진사, 리삼, 태이 건일 순서로 위를 향하여 뚫고 오르는 상태가 바로 복회역의 시간축이며 목의 질서입니다. 아울러 시간축의 뒷면에는 그와 동행하는 공간축이 생깁니다. 즉 건일, 손오, 리삼, 간칠과 태이, 감육, 진사, 곤팔입니다. 이것이 곧 생명 산생의 기본 조건인 음양축입니다. 일, 오, 삼, 칠은 양이고 이, 육, 사, 팔은 음입니다. 이로부터 위대한 인류 탄생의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예로부터 역은 문자 없는 천서라 하였습니다. 상고 성인께서 후세 사람들의 역학 공부에 편리를 주고자 괘명을 짓고 글을 달았습니다. 역은 괘요를 연구하는 학문으로서 실선으로 양을 표기하고 허선으로 음을 표기합니다. 그림에서는 까만 선이 양이고 하얀 선이 음입니다. 보시다시피 역은 축을 중심으로 하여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이 시각 역은 한치의 숨김도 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최선을 다하여 몸을 활짝 펼쳐놓습니다. 지금의 이 상태가 바로 역의 진상이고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얄팍하게 늘어나면서 펴지는 상태가 곧 복희역의 화의 질서입니다.
철학가 풍우란 선생께서 역은 우주의 대수학이라 하셨습니다. 역의 중심축을 여덟 층으로 나뉘면 매개 층마다 또 아래 위가 있습니다. 즉, 역은 다음과 같이 늘어납니다. 제일 아래층 아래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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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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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 늘어나고 둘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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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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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로 늘어나며 셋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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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으로 늘어나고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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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으로 늘어나며 넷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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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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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늘어나며 다섯 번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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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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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로 늘어나고 여섯 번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삼, 삼, 삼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삼, 삼, 삼으로 늘어나며 일곱 번째 층 아래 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오, 오 위의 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일, 오, 오 늘어나고 맨 위의 층 아래 수 위의 수가 모두 일이 됩니다. 이와 같이 역은 수학적 법칙으로 끝없이 운동합니다. 복희역에는 축이 있으니 즉 곤, 간, 감, 손, 진, 리, 태, 건입니다. 이 중심축은 직선형으로 위를 향해 솟구치며 동시에 좌우로 펼쳐지는데 곤괘증에서는 왼쪽으로 겸, 사, 승, 복, 영이, 림, 태괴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박, 비, 관, 예, 진, 최, 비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간괘층에서는 왼쪽으로 몽, 고, 이, 비, 손, 대축괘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건, 정, 소과, 여, 함, 돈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감괘층에서는 왼쪽으로 정, 둔, 지재, 절, 수괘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환, 해, 미제, 곤, 송, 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손괘층에서는 왼쪽으로 이, 가인, 중부, 소축괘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항, 정, 대과, 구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진괘층에는 왼쪽으로 풍, 귀매, 대장괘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서악, 수, 무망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리괘층에서는 왼쪽으로 규, 대유괘의 순서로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겹, 동인괘의 순서로 늘어납니다. 태괘층에서는 왼쪽으로 쾌괘로 오른쪽으로 미괘로 늘어나며 맨 꼭대기의 건괘는 위로 솟구칩니다. 이 시각 역은 식물의 잎사귀 모양으로 펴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역신의 뒷면에서는 음양 두 진영이 아래 위로 확실하게 자리를 정합니다. 양진이 또 태양진과 소양진으로 나뉘고 음진이 또 태음진과 소음진으로 나뉩니다. 역에는 예순네 개의 별괘가 있는데 개개가 모두 아래 위 두 개의 경괘로 이루어집니다. 아래 위가 모두 양이면 태양괘이고 아래가 음이고 위가 양이면 소양괘이며 아래 위가 모두 음이면 태음괘이고 아래가 양이고 위가 음이면 소음괘입니다. 그림을 보시다시피 양진은 서북에서 동남으로 기울어지고 음진은 동남 방향으로 양진에 눌리어 있습니다.
복희역 육십사 괘의 배열 순서입니다. 역은 역행하니 곤괘로부터 시작합니다. 즉, 곤, 박, 비, 관, 예, 진, 최, 비, 겸, 간, 건, 점, 소과, 여, 함, 둔, 사, 몽, 감, 환, 해, 미제, 곤, 송, 승, 고, 정, 손, 항, 정, 대과, 구, 복, 이, 둔, 이, 진, 서합, 수, 무망, 명의, 비, 기재, 가인, 풍, 리, 혁, 동인, 림, 손, 절, 중부, 귀매, 규, 태, 리, 태, 대축, 수, 소축, 대장, 대유, 쾌, 건괘입니다. 이 이상은 복희역의 배열 순서이자 역의 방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각 역축, 건, 태, 리, 진, 손, 감, 간, 곤을 보십시오. 기울어졌습니다. 역에는 사상이 있으니 그것이 곧 태양, 소양, 소음, 태음입니다. 복희역의 예순네 개 방진괘를 거꾸로 뒤집어 배열하면 역의 사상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첫째, 태양괘 열여섯 개 건, 구, 동인, 둔, 점, 가인, 손, 소, 축, 대유, 정, 리, 여, 간, 비, 고, 대축괘입니다. 둘째, 소양괘 열여섯 개 비, 무망, 송, 리, 중부, 간, 이, 관, 진, 서, 미제, 규, 손, 몽, 이, 박괘입니다. 셋째, 소음괘 열여섯 개 태, 승, 영희, 겸, 초과, 쿵, 항, 대장, 수, 정, 기재, 건, 함, 혁, 대과, 쾌괴입니다. 넷째, 태음괴 열여섯 개 곤, 복, 사, 림, 귀매, 해, 진, 이에, 비, 둔, 감, 절, 태, 곤, 수, 최괴입니다. 앞에 방진도를 원형 배열하면 시간의 개념들이 나타납니다. 중심권의 진, 손, 항, 이, 사괴는 일 년 사계절을 상징하고 둘째 줄에 열두 개는 하루 열두 시간을 상징하며 셋째 줄에 이십 개에 이십 개에 더하기 사는 일 년 이십사 절기를 상징하고 제일 바깥 줄에 이십팔 개에 더하기 이는 한 달의 날짜수를 상징합니다. 육십사 궤의 삼백사십팔 년은 음력 윤년 총 날짜수를 상징합니다. 앞에 원진도의 육십사 궤를 하나씩 거꾸로 뒤집어 놓으면 음양이 확실한 육십사 궤 태극도가 됩니다. 즉, 쾌, 대과, 혁, 함궤와 손, 몽, 이, 박궤를 분계선으로 음, 양 두 진영이 맞물려 반시계 방향으로 운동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몸을 극도로 펼쳐 놓았던 역은 더 이상 늘어날 힘이 없습니다. 그리하여 역은 순환의 역학적 방향을 바꿔 팽창에서 수축으로 전환합니다. 복희역의 육십사 궤 방진도에서 역축궤인 건, 태, 리, 진, 손, 감, 간, 곤, 궤를 따라 안으로 접으면 원래 사각 방진은 직각 삼각형으로 변화합니다. 이때 역축 팔 궤는 하나씩 더 생겨 앞뒤로 두 개 축이 되며 나머지 궤들은 앞뒤 궤가 부동한 합일체가 됩니다. 즉, 이궤 합일이 되는 것입니다. 건 궤줄의 건건, 이궤, 동인 대유, 무망 대장, 구소축, 송수, 둔 대축, 비태 궤가 합체가 되고 태궤줄의 태태, 격규, 수귀매, 괘과 중무, 곤절, 함손, 최림, 괘가 동체가 되며 리, 괘줄의 리, 리리, 서합, 풍, 정, 가인, 이재, 기재, 려비, 진명이 괘가 합체가 되며 진 괘줄의 진진, 항익, 해둔, 소과이, 예복괘가 합체가 되고 손 괘줄의 손손, 한정, 점고, 관승괘가 동체가 되며 감괘줄의 감감, 검몽, 비사괘가 합체가 되고 간괘줄의 간간, 박겸 두 괘가 동체가 되며 곤괘줄의 곤곤괘로 중첩이 됩니다. 이 시간역은 그 에너지가 안으로 회수 혹은 통합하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바로 복희역의 금의 질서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큰 삼각진 중에 작은 방진은 소음괘 열여섯 개이고 그 뒷면은 소양괘 열여섯 개이며 위에 작은 삼각진은 앞 뒷면이 모두 태양괘인데 그 괘수는 앞뒤 합해서 스무 개이며 아래 작은 삼각진은 앞뒤면이 모두 태음괘인데 그 괘수는 앞뒤 합해서 스무 개입니다. 앞에 역합 삼각을 보면 위에 작은 삼각진이 있는데 이는 건괘가 이끄는 건의 양진이고 아래의 작은 삼각진은 곤괘가 이끄는 곤의 음진입니다. 지금 건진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구부려 곤진과 맞물려 놓습니다. 그러면 건, 곤, 태, 간, 리, 감, 진, 손괘가 짝을 이루어 바라보면서 새로운 복희역 팔괘가 형성됩니다. 앞에 방진괘를 하나씩 거꾸로 뒤집어 배열하면 건의 도와 곤의 도가 확실하게 나뉘어지니 건도는 왼쪽에 자리를 정하고 곤도는 오른쪽에 자리를 정합니다. 그래서 왼쪽은 함, 기재, 항, 태괘를 중심선으로 하는 십육 괘 방진이 형성되며 오른쪽은 역의 모서리에서 채로 생겨난 팔 괘, 즉 건일, 손, 오, 리, 삼, 간, 칠과 태이, 감육, 진사, 곤팔이 분계선이 되어 음양 두 진영으로 명백하게 나누어진 새 방진이 형성됩니다. 복희역의 팔 괘 강위도입니다. 그림에서 상남, 하복, 좌동 우서입니다. 건괘를 남쪽에 배치하고 곤괘를 북쪽에 배치하며 리괘를 동쪽에 배치하고 감괘를 서쪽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동남쪽에 태괘를, 서남쪽에 손괘를, 동북쪽에 진괘를, 서북쪽에 간괘를 배치합니다. 이 시간 역은 원래 생명체의 바깥 껍데기만 굳어졌던 상태를 더욱더 응고시켜 속까지 단단하게 만듭니다. 지금의 이 상태가 바로 복희역의 수의 상태입니다. 앞에 방위도의 팔 개를 하나씩 거꾸로 뒤집어 배열하면 복희 팔 괘 태극도가 됩니다. 건곤 두 개의 연계선을 중심선으로 하여 왼쪽 방향으로 건, 손, 리, 간괘의 순서로 배열하고 오른쪽 방향으로 태, 감, 진, 곤괘의 순서로 배열하면 양괘 일, 오, 삼, 칠과 음괘 이, 육, 사, 팔이 확실히 나뉘면서 양기가 곤괘에서 생겨나고 음기가 건괘에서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운행하는 태극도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희역 생명창생의 근본 도형인 팔 괘 태극도입니다. 복희 팔 괘 태극도는 생명의 도형이며 자연의 도형이며 아름다운 도형이며 위대한 도형입니다. 여기까지 복희역 일 편 기초를 마치고 곧 복희역 이 편 기초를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